내장 지방이 녹아내리는 기적의 조합. 이것과 이것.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 소개할 두 가지 비밀 재료 바로 생강과 계피입니다. 이 둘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내장 지방 제거, 면역력 강화, 그리고 노화 방지까지 돕는 천연 건강 비법인데요. 생강과 계피를 제대로 활용하면 여러분의 몸과 건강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생강의 효능부터 계피와의 궁합, 그리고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생강이란 무엇인가? 생강이 가진 놀라운 효능. 생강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뿌리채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용도는 단순히 요리 재료에 국한되지 않아요. 생강은 고대부터 약용식물로 사용되었으며 특히 동양의학에서 강한 온열 효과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생강의 건강 비결은 바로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활성 성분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항염증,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체내의 산화를 억제하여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생강은 소화 촉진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복부 팽만감을 자주 느끼는 분들에게 생강은 천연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불필요한 가스 배출을 도와 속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생강이 가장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체온 상승 효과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기초대사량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곧 지방 연소를 촉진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는 뜻인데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내장 지방과 같은 만성질환의 원인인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에 생강차 한 잔을 마시면 손끝과 발끝까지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는 생강이 우리 몸의 말초 혈액순환을 활성화시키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단순히 따뜻함을 넘어 건강한 신체 상태를 만드는 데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죠. 생강과 계피, 왜 함께 먹어야 할까? 생강이 혼자서도 충분히 훌륭한 식재료라면 계피는 그 효과를 배가시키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계피는 주로 항염증과 혈당 조절 효과로 유명한데요. 여기에 더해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체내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생강과 계피가 함께 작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두 재료는 모두 체온을 상승시켜 신진대사를 활성화합니다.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신진대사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는 체내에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도록 돕고 지방 연소를 가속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복부 지방 제거에 효과적인데요. 복부 지방은 단순히 미관상의 문제를 넘어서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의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를 줄이는 것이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둘째, 계피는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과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고 지방이 에너지로 더 효율적으로 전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생강과 계피는 스트레스 해소와 관련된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스트레스가 높으면 우리 몸은 지방을 더 많이 축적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생강과 계피의 성분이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시키고 몸을 안정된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티받침에 따뜻한 물에 생강과 계피를 넣고 차로 마셔보세요. 일주일만 꾸준히 섭취해도 몸의 가벼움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생강과 계피 섭취 시 주의사항. 아무리 몸에 좋은 식재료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과 계피를 섭취할 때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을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첫째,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생강은 하루에 오 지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적정량입니다. 이를 초과하면 위장장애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계피 역시 하루 이 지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특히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과다 섭취 시 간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임산부 생강은 임신 초기 입덧 완화에는 도움을 주지만 자궁 수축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장 질환 환자 생강의 매운맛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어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에게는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 계피와 생강 모두 혈당 강하 효과가 있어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혈당이 과도하게 낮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세요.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생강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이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강과 계피의 궁합을 극대화하는 섭취법. 생강과 계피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몇 가지 간단한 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 계피차. 얇게 썬 생강 오지과 계피 일 조각을 따뜻한 물에 십 분간 우려내어 드세요. 필요에 따라 꿀을 조금 추가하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이 차는 아침에 마시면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생강 계피 스무디. 생강 삼 지과 계피가루 약간, 바나나와 아몬드 우유를 믹서에 갈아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셔보세요. 체온을 올려 지방 연소를 돕고 혈당 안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생강과 계피는 우리 건강을 지키는 천연 약재와도 같습니다. 제대로 알고 활용한다면 내장 지방 제거, 면역력 강화, 항염 효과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적정량을 지키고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